김수찬의 아버지가 최근 논란에 대해 입을 열었다. 그는 현재의 논란이 아들의 미래를 방해하고 있다고 주장했다. 이 발언은 김수찬과 그의 가족사를 둘러싼 또 다른 시각을 제시하며 이야기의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만들었다. 유명 연예 기자 이진호는 김수찬의 아버지가 아들을 유명한 가수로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결과는 좋지 않았다고 설명했다. 그는 김수찬의 이름을 사용해 다른 가수와 접근했던 적도 있다고 밝히며 이 과정에서 부자 간의 갈등이 점점 깊어졌다고 전했다. 이러한 갈등은 삼에서 사 년 전 정점에 달했고 두 사람은 서로의 삶에서 완전히 분리되기로 결심했다. 그 결과 김수찬과 그의 아버지는 그 이후로 연락을 주고받지 않았고 심지어 얼굴조차 마주치지 않았다고 한다. 그뿐만 아니라 김수찬의 아버지와 어머니 또한 연락이 끊긴 상태다. 이진호는 김수찬의 부모 사이에도 전혀 연락이 없는 상태라며 양측이 삼에서 사 년간 연락을 끊은 것으로 알고 있다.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어머니가 방송에 나와 폭로하면서 큰 충격을 받았다고 말했다. 이로 인해 이번 사건은 많은 이들에게 예상치 못한 반전과 의문을 던지게 되었다. 이번 폭로로 인해 김수찬의 아버지가 제기한 주장과 어머니가 털어놓은 이야기가 서로 충돌하면서 가족 내부의 복잡한 사정이 더욱 노골적으로 드러났다. 김수찬의 아버지는 아들을 위한 길이라고 주장했지만 김수찬과 어머니는 이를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다. 특히 김수찬은 이제는 더 이상 숨기지 않겠다며 과거의 상처를 세상에 드러냈다. 아버지의 발언에 대해 대중들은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그는 진정으로 아들의 미래를 생각하는 것인지 아니면 자신의 명예를 회복하려는 것인지에 대한 질문이 뒤따르고 있다. 가족 간의 오랜 갈등과 상처는 회복될 수 있을까? 아니면 이 사건이 또 다른 논란의 불씨가 될 것인가? 김수찬의 아버지가 말한 미래의 방해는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가? 대중의 시선은 여전히 뜨겁다. 김수찬은 이번 폭로 이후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확고한 결심을 내비쳤다. 그는 과거의 고통을 딛고 이제는 자신만의 길을 가겠다고 다짐했다. 그는 어머니와 함께 어려운 시절을 버텨왔기에 이제는 저도 그녀를 지키고 싶습니다라고 말하며 앞으로의 계획을 밝혔다. 그의 강렬한 의지는 더 이상 과거의 그림자에 머물지 않겠다는 것을 의미한다. 현재 김수찬의 팬들과 대중은 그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다. 무대 위에서 화려한 퍼포먼스와 강한 에너지를 보여주는 김수찬이지만 그 뒤에는 너무도 인간적인 아픔과 진실이 숨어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인 스캔들을 넘어 가족 간의 복잡한 감정과 용기의 이야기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제 김수찬의 이야기는 새로운 장을 열었다. 그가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리고 그의 가족 간의 갈등은 어떻게 마무리될지에 대한 관심은 여전히 뜨겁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을 억누르던 과거에 머물지 않고 더욱 단단해진 모습으로 미래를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그의 용기 있는 선택이 대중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질지, 그가 그려나갈 새로운 이야기에 많은 이들이 귀를 기울이고 있다. 김수찬은 이제 어둠 속에서 벗어나 자신의 노래로 진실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고 우리는 그의 목소리와 함께 그 길을 함께 걸어갈 것이다. 화려한 무대 위 반짝이는 조명 아래에서 웃음 짓는 김수찬. 그의 넘치는 끼와 무대 매너는 언제나 관객을 사로잡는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감춰진 눈물과 고통, 그리고 상처로 가득한 과거가 있다. 김수찬은 오랜 시간 동안 무명 가수로서의 외로움과 힘겨움을 견뎌내야 했고, 이제는 자신이 감춰왔던 가족사를 세상에 공개하며 또 다른 무대에 섰다. 어린 시절부터 가정은 그의 치유할 수 없는 상처였다. 김수찬의 어머니는 폭력적인 남편과의 결혼 생활 속에서 아들과 함께 도망치듯 살아야 했다. 그녀는 오랜 침묵 끝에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내 아들은 현직 가수다라는 폭탄 발언을 하며 숨겨진 이야기를 꺼냈다. 이 폭로는 단순한 가족 드라마가 아니었다. 그것은 오랜 시간 동안 묻혀있던 고통의 파문이었고 한 남자와 그 가족의 이야기를 향한 세상의 시선을 바꿔놓았다. 김수찬의 아버지로부터 시작된 이야기는 상상 이상으로 비극적이었다. 어머니의 폭로에 따르면 아버지는 이혼 후에도 끊임없이 협박과 거짓말로 그들을 괴롭혔다. 김수찬이 가수로서 점점 인기를 얻기 시작할 때 아버지는 오히려 그를 이용해 자신의 이득을 취하려 했다. 그는 아들의 이름으로 대출을 받고 아들이 교통사고로 심각한 부상을 입었을 때조차 무대에 서도록 강요했다. 그로 인해 김수찬의 어머니와 김수찬 자신은 고통 속에서 긴 시간을 보내야 했다. 그러나 김수찬은 이러한 아픔 속에서도 꺾이지 않았다. 어머니가 저를 지키기 위해 어떻게 싸워왔는지 알기에 이제는 제가 어머니를 지켜야 할 때입니다. 라고 그는 고백했다. 무명 시절의 고통도 가족의 상처도 그를 좌절시키지 못했다. 오히려 그의 삶의 한 부분이 되어 더 강하게 만드는 연료가 되었다. 그의 노래와 무대 퍼포먼스가 더욱 진정성 있게 다가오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그의 어머니는 그가 어린 시절부터 무명의 시간 동안 지켜주고 응원해주었던 가장 큰 힘이었다.
김수찬은 어머니는 항상 우리에게 선택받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셨다며 과거를 회상한다. 비가 새는 반지하 방에서 시작된 그들의 이야기는 눈물과 웃음, 그리고 긍정의 마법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 방에서의 시간은 아픔의 기억만이 아니라 서로를 지켜주기 위한 선택의 순간들이었다. 이제 김수찬은 진정한 무대에 서 있다. 더 이상 감춰진 진실에 고통받지 않고 그 진실을 무기로 삼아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다짐이다. 그는 저의 과거를 외면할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더 큰 힘을 얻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라고 선언하며 진실을 마주한 그의 결단력을 보였다. 그 어떤 어려움도 그의 꿈과 열정을 무너뜨리지 못할 것이다. 김수찬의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그는 어두운 과거를 이겨내고 더 찬란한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그의 인생의 이야기와 진실을 담아낸 한 편의 드라마가 된다. 앞으로 김수찬의 행보가 어떻게 펼쳐질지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그가 보여줄 새로운 이야기는 더욱더 강렬할 것이다. 세상에 공개된 그의 가족사는 우리에게 무겁고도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고통을 딛고 일어서는 용기와 진정한 사랑의 의미는 무엇일까? 김수찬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자신의 삶과 무대를 통해 계속해서 전하고 있다. 그가 그려나갈 새로운 페이지를 기대해보자. 그의 눈부신 도전은 이제부터가 진짜다. 김수찬의 아버지가 드디어 입을 열었다. 아들의 미래를 방해하는 논란을 언급하며 불편한 진실이 수면 위로 떠올랐다. 가족 간의 갈등 폭로로 드러난 복잡한 가정사 속 김수찬은 더 이상 숨지 않기로 결심했다. 이제 그의 선택이 모든 것을 바꿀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 가족의 어둠 속에서 진실을 드러내고 새로운 길을 향해 나아갈 김수찬. 그의 다음 한 발짝은 과연 어떤 폭풍을 불러일으킬 것인가?